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2월 24일 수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미 선물이 많이 빠져서 걱정을 했었는데요. 다행히 파월 의장의 발언에 따라 이 미국장이 시작된 이후에 점점 갈수록 낙폭을 줄여가는 모습을 보였죠. 이날 뉴욕 증시는 미 국채금리 상승 우려 속 기술주 약세가 지속되면서 장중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제롬 파월 Fed 의장의 발언 등의 낙폭을 만회하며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와 S&P 500 지수가 소폭 상승한 반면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0.5% 하락 마감했죠. 파월 의장의 발언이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했는데요. 이날 상원은행위원회 반기 통화정책 청문회에 출석한 파월 의장은 여전히 미 경제의 회복세가 고르지 못하고 완수되려면 멀었다면서 Fed가 정책을 변경하기까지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최근 경제지표들이 하반기 개선된 기대를 가리켰음에도 Fed가 최근 성명에서 언급한 상당한 추가 진전이 달성되려면 다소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강조했고 물가 상승 압력이 약하다고도 진단했습니다. 이에 Fed의 초완화적 통화정책이 당분간 유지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는 모습입니다. 이 같은 파월 의장의 비둘기파적 발언 속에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장중 하락 반전하는 등 최근 상승세가 좀 진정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발표된 주요 경제지표는 양호한 모습이었습니다. 컨퍼런스 보드가 발표한 2월 소비자 신뢰지수는 91.3으로 전월 88.9보다 상승했고 시장 예상치도 웃돌았습니다. S&P 코어로지 케이스 실러에 따르면 12월 전미주택가격지수는 전월 대비 0.9%, 전년 동월 대비 10.4% 상승해 7년 만에 가장 강한 연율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20대 대도시 주택가격은 전월 대비 0.8%, 전년 동월 대비 10.1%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주요 기술주들이 불안한 흐름을 이어가는 점은 여전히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 금리 상승 속 valuation 부담이 커지면서 저금리의 혜택을 가장 크게 받는 고평가 기술주의 부담이 될 것이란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파월 의장의 발언 등에 이날 국채금리가 다소 진정된 모습을 보이면서 이 기술주 낙폭은 제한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등 소폭 하락세를 보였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코인과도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급락 속에서 좀 같이 큰 폭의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페이스북, 넷플릭스, 아마존, 알파벳 등 일부 기술주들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날 국제유가는 급등 후 숨고르기 장세 속에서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WTI 4월 인도분 가격은 전거래일보다 마이너스 0.05% 하락한 61.67달러에 거래 마감했네요. 그리고 구리값이 또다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에 관련된 종목들 오늘 우리 장에서도 또 흐름 한번 지켜봐도 좋겠죠? 그리고 비트코인이 폭락을 했는데요. 제가 어제 언급하길 변동성이 커졌으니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 매매하는 거 주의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죠. 어젯밤에도 역시나 변동성이 커져서 어제 이 시간에 제가 안내해드릴 때가 54,000달러였는데 지금 현재는 44,000달러 정도에 거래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에 따라 이 테슬라가 비트코인이 급락할 때 같이 장중에서 한 마이너스 13% 폭락하기도 했는데 지금은 많이 끌어올렸죠. 그래도 여전히 마이너스 2.19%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건데 미국장에서는 여전히 항공, 여행, 크루즈 관련주들 상승 흐름이 눈에 띄었습니다. 우리나라 장도 어제 여행, 항공, 소비재 흐름들 아주 좋았었잖아요. 과연 오늘도 그 상승 흐름이 이어갈지 어쩔지 체크해보면 너무 좋겠네요. 어찌 보면은 이 백신 기대감에 움직이는 백신주다라고 볼 수 있을 만큼 이 경기 민감주들 흐름이 많이 살아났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시작한다고 하니깐요. 그 관련된 종목들, 우리 이제 경기 민감주들 흐름이 어떨지 계속 눈여겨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오늘은 장중에 라이브로 찾아뵐게요. 주식 누나가 12시 반부터 점심시간에 라이브 방송 진행할 테니까요. 오늘 같이 또 들어오셔서 이런저런 시황 이야기하면서 오늘 하루 정리해 봅시다. 자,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